일단 전설 스킨 만나러 갑니다. 오, 이펙트. 알술. 서리. 어둡다. 오. 뜨면 좋겠다. 오늘은 세 번만 딱 하고 다음에 몰아서 해볼게요. 5회 뽑기 3번. 오늘 총 15번 갑니다. 아, 참 안 좋아. 바깥에 옷이 안 좋았어. 오! 날았다. 그렇지. 오. 과연? 떠라! 아, 그래도 에픽 2개다. 오, 있던 거. 어? 얘 처음 나오는 건데? 아, 얘구나. 이 여기서 뜨네? 오늘 처음 뜨는 거니까. 됐어. 그러면은 한 번 더. 오, 됐다. 떴다. 또 떴어. 오늘 다 뽑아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슥슥슥슥. 오. 아, 안 떴다. 자, 중모만 피하자. 오, 중모 피했다. 근데 넌 누구니? 아, 라떼. 좋아요. 한 번 더. 요번엔 잘 모르겠어. 따라라, 제발. 따라. 아, 끝났다. 오늘 나쁘지 않네. 한 번 더. 아, 텅텅 비었네. 따라. 끝. 한 번 더. 습. 날아줘, 제발. 안돼, 끝났다. 한 번 더 막트. 서리 뜨면 좋겠는데. 찐막트. 오늘의 찐막트. 아, 이런 느낌이 안 좋아.
아, 역시. 오, 근데 황금 4개. <laughs> 계속이란 뜻인가요? 자, 그럼 찐찐막. 찐찐막이다, 찐찐막. 됐다! 떴다! 이게 마지막이지. 이게 진짜 마지막이었어요. 아, 떴다. 그렇지. 제발 떠라. 땅은? 어, 떴다! 떴어요. 아, 있는 거고. 떴다. 누구지? <laughs> 주작. 너는 누구니? 발술인가? 오, 서리여왕. 떴다. 떴어, 서리여왕. 아, 초기화야? 오. 획득 완료. 한 번 더. 오, 또 떴네? 제발. <laughs> 나쁜 애라니. 한 번 더. <laughs> 진짜 안 된다라니. 제발 한 번만 더 뜨세요. 뭐 이렇게 다 쓰나? 아, 역시. 넌 누구니? 아, 중복. 다 왔어. 오오오. 운 왜 이래? 킹덤이 운이 장난 아닌데? 연속 에픽. 제발 제발. 모은 거 다 쓰겠다. 아, 이런 에픽 2개. 어, 처음 들은 거다. 그거네, 그 법사. 트리플 콩컵 그쪽 아니야? 어, 뭐야? 아, 호텔이야? 아, 또 박하사탕. 아, 중복 아니다. 마들렌 쿠키. 그러면 한 번 더. 아, 끝났다. 끝났어, 끝났어. 아, 이것도 습. 날면 돼. 끝. 오, 됐다, 됐다.
떴다. 오케이. 슥슥슥슥. 아, 안 떴다. 오, 새로운 거네. 아, 마라맛. 네, 1.3배. 그래도 계속 저거 하나씩 뜬다. 황금색, 황금색. 고! 오, 됐다. 또 떴어. 나라! 이제 그만. 멈출 수가 없어. 나올 것 같아. 아이, 이런. 아, 얘 개다. 얘는 프릴. 프릴이다, 프릴. 도파민. 도파민 충전. 아, 또 새로운 거 많이 나왔다. 멈출 수가 없어요. 봐봐, 지금 계속 뜨고 있어요. 아, 운 진짜 장난 아니다. 지금 다른 게임에서 빼가는 거 아니야. 야금야금. <laughs> 아이, 뭐 망했다. 어쩔 수 없지. 어, 떴다. 저 다 모았어요. 다 모았습니다. 아, 진짜 다 모았다. 오, 끝. 스킨 다 모았다. 뒷돈이라니. 와, 다 모았다. 끝. 다 얻은 김에 떼어줘야지. 리얼 궁금. 아, 이건 처음이야, 이런 거. 운 좋은 거.
따뜻한 생명력은 잃어버린 지 오래지.
스킨. 오, 운명 끝에 마지막 겨울.
운명을 거스르려 들지 마라.
오.
따뜻한 생명력은 잃어버린 지 오래지.
저 그림자 이쁘다, 뒤에.
시간조차 가두는 얼음은 영원과 닮았구나.
네, 그 다음은 달술.
그대의 꿈을 들려주겠어요?
완전 침울해.
달은 언제나 여러분을 비추고 있답니다. 달은 행복한 꿈을 꾸었어요.